높이 들어서, 높이 들어서. 이제 이게 우리 객실입니다. 침대 2개, 4인에다가 또 이불 2인 해서 6인실입니다. 환상의 바다 리조트가 아니라 좀 더 주고 걸어서 이렇게 해변을 나올 수 있는 곳으로 했습니다. 좋죠. 좋죠. <laughs> 이야, 좋습니다. 드라마 호텔 보령 709 특실 그래서 체크아웃 합니다. 자, 먼저 나갑니다. 신두리 사구, 신두리 해변에서 이제 기행을 하면서 지나가다 하늘과 바다 사이 리조트라는 곳을 들렸는데요. 뭐 이 백 수십 개의 객실 이렇게 해변으로 쫙 저기서부터 쫙 저기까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관리사무소 저쪽에 있다고 하는 거고요. 800m 앞에 있다고 하는 거고요. 해변을 다 독차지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하늘과 바다 사이 리조트 여기 써있죠.
그냥 객실이 아니고 이렇게 보면 하늘과 바다 사이 리조트 주식회사 되어 있는데, 저 위에를 보면 좀 확대해서 이렇게 보면은 황토라고 되어 있죠. 그냥 객실이 아니라 다 보니까 황토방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뭐 아주 바로 해변 앞에 또 황토방 형태로 되어 있는 객실이니까 이 실이 오늘 같은 경우에 9만원이라고 합니다. 나중에 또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